여기는 지금 태화강 국가정원인데, 저쪽에 보이는 저 누각이 태화루로서 영남 3대 누각 중에 하나고, 최근 몇 년 전에 복원을 했어요. 그래서 이 태화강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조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에 누각이 있고, 국가정원은 지금 계절별로 꽃들을 상당히 많이 관리를 잘 하고 있는데, 오늘은 나와보니까 이 무궁화 꽃이 상당히 많이 있네요. 무궁화도 수종이 종류가 많은 것 같아요. 하얀색도 있고, 여기 분홍색도 있고, 삼천리라고 돼 있네. 삼천리 수종 이름이. 오늘 아주 모처럼 국가정원에 와봤는데, 오늘은 아주 그냥 무궁화로 그냥 완전 도배를 했네. 풍경이 보기가 좋습니다. 이거는 아욱과의 울산지명 품종으로 태화강이라고 돼 있네요. 여기는 어디 뭔가 또 아욱과의 환희, 6월 하순에서 9월 하순까지 피는 꽃이네. 이게 맞나? 여기 설명이 있는데 한번 여기서 봐야겠네. 이게 무궁화 정원. 무궁화 한자로다가 영원히 피고 또 피는 꽃, 그래서 고려 고종 때 이규보 문집에 처음으로 무궁화로 기록이 되어 있다 그러네요.
무궁화꽃 이름에 대한 그 유래를 처음 알았네. 태화강 국가정원에 오시면, 이렇게 무궁화 정원에 오면 무궁화꽃의 다양한 그 품종들의 무궁화를 한 번에 볼 수가 있어요. 품종이 아주 많네. 대한제국 관복에도 무궁화 수놓아져 있고, 독립문 건축기념 행사 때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이라는 말이 처음 사용되었다. 동양 최고의 지리서인 산해경에는 군자국에는 무궁화가 아침에 피고 저녁에 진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, 예로부터 우리나라를 근역 또는 근화향이라, 즉 무궁화가 많은 곳이라 했다 이 소리네. 이쪽은 그 태화강변에 있는 동강병원 가까이에 있는, 그 다음에 태화루 옆에 있는 태화강 국가정원이고, 이쪽으로는 이제 여기서부터 해갖고 쭉 십리길이 다 대나무 밭으로 이루어져 있어 갖고 십리대숲이라고 하는 곳입니다. 이것이 동철이라고, 품종이 아주 많네. 근데 제가 이런 꽃이나 이 식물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미천해 갖고 재밌게 상세하게 이렇게 설명을 덧붙이기가 쉽지는 않네요. 무궁화꽃이 여러 품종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피어 있다. 여기는 저쪽에 그 태화교, 이쪽이 남구 옥동 뒤로 있는 남산이고, 저 남산 위에도 그 누각이 하나 보이네요. 여기 이렇게 태백님들이 많이 강변을 산책하고 운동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평일날 대낮에. 저도 재직 중에는 이러한 그 호사를 누릴 수가 없었죠. 근데 퇴직 이후에 제일 좋은 점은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거. 그게 아주 퇴직자의 최고의 특권인 것 같아요.
어디서 기다리고 있어야 우리 식구들을 만날 수 있을까? 어디를 갔을까 모르겠네요. 일단 아까 있던 위치로 가서 기다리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.
여기는 또 뭐가 안내가 되어 있나요? 네, 태화강 국가정원, 종합 안내판이군요. 현재 제가 있는 위치가 여기 정도 되는 것 같으네. 아까 보여드렸던 곳이 태화로. 지금 본 데가 이 무궁화 정원이네요. 여기가. 이게 정원이 테마별로 잘 갖춰져 있어요. 국가정원 1호가 순천에 있고, 이게 이제 두 번째 국가정원인데, 오시면 면적도 넓고, 이 태화강의 주변 자연 환경이 한번 와서 보실만 해요. 심리 대숲도 저 안으로 다 해서 산책로도 잘 갖춰져 있고. 이게 울산의 은퇴자들의 낙원이죠. 이게. 운동도 하고 산책하면서 사색도 하고, 하루 일과 시간 무료하지 않게 보내기에 딱 좋은 장소입니다. 여러분들도 그냥 집에서 실내에서 머물지 마시고 이렇게 나와서 많이 걷고 많은 사람들과 만나서 교류하고 소통하고 그러면 재밌을 것 같아요. 한번 나와서 걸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그냥 일상을 이렇게 소소하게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